문화예술의 진심인 신한카드가 올해도 우리의 감성을 가득 채울 멋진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바로 더프리뷰 아트위크입니다. 작년 더프리뷰 아트위크도 알찬 프로그램으로 화제가 됐었죠. 신한카드본사 로비에 전시된 조은필 작가님의 공간에서 시간으로 2022는 푸른 나무를 통해 환상의 세계를 구현했고요. 예술의 전당 및 서울 지역 52개 갤러리와 함께한 갤러리 투어는 다양한 스페셜 전시로 보는 즐거움을 드렸었는데요. 더프리뷰 아트위크 올해는 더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더프리뷰 아트위크의 컨셉은 바로 미빠을. 뭐냐고요? 바로 미술에 빠진 을지로입니다. 먼저 을지로 중심에 자리 잡은 신한카드본사 로비가 갤러리로 탈바꿈한다고 하는데요. 9월 3일부터 3주간 매주 3개의 갤러리들이 작품을 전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로비 프로젝트로 경주 솔거미술관에 전시되어 큰 인기를 모으고 있는 홍지민 작가님의 조각 작품이 전시된다고 하는데요. 어린 시절 추억을 친근하고 따뜻한 감각으로 재구성한 작품을 통해 모든 사람들이 행복을 얻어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또한 더프리뷰 성수 때 최고의 인기였던 갤러리와 작가 18분이 꾸미는 전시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다양하고 멋진 작품들을 로비에서 한 번에 볼 수 있다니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작품 옆에 QR코드를 찍으시면 신한카드 올댓 기획전으로 꾸며 온라인으로 작품 설명은 물론 구매도 바로 가능하다는 사실. 더프리뷰 아트위크 with 신한카드에서 빠질 수 없는 갤러리 투어. 을지로에 숨어있는 9개의 재미있는 갤러리 코스를 돌기 위한 특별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꼭 신청하셔서 참여해보시면 특별한 재미를 느낄 수 있겠죠? 또 하나, 서울 전 지역의 갤러리들을 코스로 구성해 투어할 수 있도록 전체 맵까지 제공한다고 하니까 여러 갤러리에서 다양한 전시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더프리뷰 아트위크 with 신한카드는 대한민국 미술주간과 함께하는데요. 국내 최대 아트페어인 키아프와 함께 열리는 세계 양대 아트페어인 프리즈 서울까지 미술에 빠진 대한민국이라는 슬로건 아래 축제가 열리는 기간이니까 미술주간 가이드를 참고해서 미술 투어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모든 전시를 무료 관람 가능한 더프리뷰 아트위크 with 신한카드. 자세한 내용은 신한플레이 앱과 더프리뷰 아트위크 홈페이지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해주세요.